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TV의 민영삼입니다. 오늘은 평창 동계올림픽 경기장에서 나온 김일성 사진 응원단 얘기와 함께 김여정 특사 자격으로 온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여동생 김정은의 남북 정상회담 제안에 관한 여러가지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평창올림픽 아이스하키 단일팀 경기에서 난데없이 김일성의 젊은 시절에 그 모습으로 추정되는 그런 사진의 가면을 들고 북한 응원단들이 질서 있게 응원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지금 네티즌들과 국민들이 어안이 벙벙하면서 일부 국민들은 굉장히 분노를 느낀다. 이렇게 문재인 정부가 해도 해도 너무한다. 북한에 끌려가도 보통 끌려간 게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통일부가 나서서 적극 해명을 하면 됩니다. 통일부가 이 남북 화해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혀 모르는 얘기가 나왔는데 김일성의 젊은 사진으로 추정이 된다. 그렇지만 북한이 아니라고 하니까 이쯤에서 덥다. 정말 미안하게 됐다. 국민 여러분. 이렇게 해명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런데 통일부가 해명을 하지 않고 정부 당국이 유야무야 어영부영 넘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걸 또 일부에서는 무슨 보수의 색깔론 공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대한민국 대표 선수들을 가서 응원할 적에 상대팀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응원을 하게 될 경우에 설사 가면을 동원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역사상의 위인들을 동원해서 동원하지 우리가 무슨 무명 배우를 동원해서 가면을 합니까? 우리가 이순신 장군의 가면을 쓴다든지 무슨 을지문덕 장군의 가면을 쓴다든지 해서 적을 섬멸했던 혁혁한 공을 세운 그런 장수들의 가면을 쓰고 위대한 지도자의 가면을 쓰고 우리 팀을 응원하면 응원했지 무명의 가면을 쓰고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북한의 무슨 남자 배우라고 하는데 북한 사람들이 무슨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백두혈통의 그 최고 존엄이기 때문에 가면을 쓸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북한 남성 배우다? 설사 북한 남성 배우더라도 통일부가 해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통일부가. 이건 넘어갈 일이 아니지. 그러니까 많은 네티즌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한반도 태극기를 들지도 못하고 한반도기로 입장을 하고 우리 돈 다 대주면서 우리 젊은 애들 출전, 우리 젊은 선수들 출전권을 상실시켜서만까지 북한 선수들하고 단일화팀 이루고 이런 게 다 국민들의 약간 어떤 그 불만이라 할까 이런 게 다 쌓여 있는 차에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대한민국에서는 보수층의 색깔론으로 볼 것이 아니라 당당하고 세계 경제 소강국으로 이렇게 우뚝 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당당하게 보여주자라는 국민들의 목소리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북한에게 물론 평화올림픽을 위해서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북한을 이렇게 이 평창올림픽에 참석시켜 유도하는 것은 일부 의미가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다 넘어가고, 아니 우리가 김일성 젊은 사진을 갖다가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선전도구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장을 마련해야 될 그 정도의 국가밖에 안 됩니까? 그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건 굉장히 문제다. 대한민국의 정체성, 대한민국의 당당함을 표시하고 싶은 국민들의 마음이라는 그런 생각으로, 그런 열정으로 이해를 하고 통일부 또 내지는 정부 당국이 철저하게 설명을 하고 이 문제를 짚어야 된다. 그리고 북한에게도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정상회담에 관한 문제인데요. 김여정 특사 자격으로 온 김정은 위원장의 동생이 구두 친서 형식으로 해서 정상회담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사실은 1972년 7.4 남북공동성명 최초로 나왔을 때 그 전에 특사는 비밀 특사였거든요. 그리고 2000년 6.15 남북 1차 공동 남북 정상회담 6.15 공동선언이 나오게 된 그 정상회담 때도 사실은 비밀 특사가 가서 우리 쪽에서는 박지원 장관, 저쪽 북한에서는 송호경 특사가 이렇게 서로 접촉을 해서 했건데, 이번에는 완전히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들떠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지금 상황이 아까 김일성 젊은 시절의 가면 얘기를 우리가 좀 했습니다만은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나 우리 국민들의 생각 자체가 옛날하고는 다릅니다. 무조건 북한이 온다고 그래서 그냥 확 열렬히 환호하고 환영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서요. 북한에 무슨 특사 일행이 와서 내가 가는 도로 교통이 차단되면은 내 불편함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쓴소리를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무조건적 민족의 과제로서 통일을 해야 된다. 그 통일을 위해서는 내가 양보해야 되고 대한민국이 양보해야 된다. 이런 시대는 이제는 지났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라도 그걸 국내 정치에 이용하려고 하는 권력자들의 생각은 완전히 오판으로 이제는 드러날 그런 시대적 상황이 돼버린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김정은이 제안한 남북 정상회담을 만에 하나라도 지방선거에 활용하기 위한 어떤 이벤트로 하면은 그것은 오히려 역풍이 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정상회담을 받는 것은요, 정상회담을 위한 정상회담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작년 7월, 2017년 7월에 베를린 선언을 통해서 남북이 이렇게 막힌 남북관계를 갖다 얼어붙은 남북관계를 당국자 대화로 풀자. 그리고 이산가족 그 교류도 하자. 상봉도 시키자 했는데 북한이 작년 7월에 베를린 그런 제안을 했는데 선언을 통해서 했는데 북한이 두 달 뒤 9월 달에 어떻게 했습니까? 6차 핵실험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굉장히 실망스럽고 분노했다라는 그런 성명을 말씀을 하셨죠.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북한이 오직이 오직이 궁지에 몰렸으면은 하나의 돌파구로 지금 남북 정상회담을 제시했겠습니까? 아주 긍정적으로 좋게 얘기를 하면은 북한이 남북 화해 무대를 이용해서 북미 대화로 가기 위한 발판으로 징검다리로서 정상회담을 제안하고 북미 대화를 이끌어가기 위한 지렛대로서 대한민국을 끌어들여서 남북 대화를 먼저 하면서 북미 대화의 분위기로 가게 되는 그런 조성을 하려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으로 일명 긍정 해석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누차 얘기하고 미국, 일본, 맞든 미국 서방도 그렇고 우리 대한민국 많은 분들도 그렇고 전부 다 얘기하지만은 북한의 비핵화가 전제돼야 된다는 겁니다. 북한의 핵 동결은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핵 동결은 북한이 내심 원하고 있는 핵 보유, 사실상 핵 보유를 사실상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핵 동결은 의미가 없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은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정상회담을 받기 위해서는 미국과 협상을 하면서 한미연합훈련의 중단, 한미연합훈련의 축소, 이런 기술적인 문제하고 더불어서 전제로 가야 되는 것이 바로 북한이 핵 동결이 아니라 비핵화를 위한 협상 테이블로 복귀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핵화를 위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어떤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그런 협상 테이블로 나올 때만이 한미연합훈련도 축소할 수 있고 중단, 더 나가면 중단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그런 분위기가 전제될 적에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북미 대화로 가는 이런 과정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문재인 정부도, 문재인 대통령도 인식하셔야 될 거고 김정은도 인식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국민의 인식 수준이 또 우리 국민들의 사고방식이 과거 70년대, 80년대, 90년대하고 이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어린아이, 우리의 2대, 2세들은 왜 통일을 해야 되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2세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산가족들을 생각하기에는, 천만 이산가족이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가슴 아픈 그런 우리 2세들의 의식 수준이지만은 그게 현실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는 정말 북한은 북한대로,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민국대로 서로 서로 각자 살자 라는 의견이 굉장히 팽배하다는 것을 정부 당국이 굉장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사실은 통일에 대한 이런 교육부터 선행돼야 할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얘기가 약간 그 통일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당위성과 이런 여러 다른 문제로 약간 나가긴 했습니다만은, 다시 남북 정상회담을 둘러싼 북한의 비핵화로 다시 돌아오면은요, 남북 정상회담은 궁극적으로는 북한의 비핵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사전 정치작업으로서의 준비가 되는 거고, 더 궁극적으로는 한반도의 평화 정착을 위한 하나의 걸음걸음으로서의 인식을 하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임하셔야 된다. 만에 하나라도 국내 정치용으로 또 잠시 국내 성과용으로 해서 국정의 동력으로 삼기 위한 정상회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력히 드리는 바입니다. 사실 이 남북정상회담에 이르기까지 북한의 김정은 체제가 궁지에 몰렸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일본, 그 다음에 EU, 그리고 각국의 대북 제재와 압박이 상당한 효험을 보이고, 특히 워낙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하게 대북 압박을, 심지어는 코피 작전을 통한 북한의 타격, 폭격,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북한 핵심 지도부의 제거, 이런 강력한 군사 옵션까지도 생각을 하는 의중을 비치면서 하기 때문에 중국과 러시아까지 대북 제재 압박에 사실은 동참을 해오면서 북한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것을 느끼게 된 이런 형국입니다. 이런 형국에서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참석하면서 남북 정상회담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수 야당의 공격뿐만이 아니라 보수층 많은 국민들이 이런 형국에서 북한이 아쉬워서 나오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너무 이렇게 끌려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보수 야당의 정치 공세가 아니라, 보수 야당의 색깔론이 아니라 적지 않은 많은 대다수 국민들의 생각이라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 정부 요원들이 확실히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단일팀도 상당히 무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물론 청년들의 불공정으로 인식돼서 굉장히 청년들이 지지를 철회한 그런 국면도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너무 북한에 끌려가서는 이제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사실 평창올림픽을 위해서 노력은 했지만은 단일팀이라는 것도 이제는 뭐 다 이제 지나간 일이 돼버렸습니다만은, 무슨 이 분단 국가들, 지금은 통일이 된 독일 같은 경우에 뭐 동독과 서독이 나누어 있을 적에 뭐 동독 서독 단일팀이 있었나요? 지금 뭐 적화 통일이 된 베트남 같은 경우만 해도 그 베트남은 남북으로 분단돼 있지 않습니까? 뭐 올맹과 올남이 무슨 뭐 올림픽 뭐 단일팀이 있었나요? 그리고 우리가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에서 단일팀으로 나가서 우리가 우승까지 했습니다만은 그게 무슨 남북 평화에 한반도 긴장 완화에 무슨 얼마나 큰 도움이 됐습니까? 전국적으로. 어찌됐건 간에 북한이, 그리고 그 안에 있었던 1972년도에 7.4 남북공동성명, 2000년도 6.15 때 남북정상회담, 2007년도에 14 합의선언이 나온 남북정상회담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북한이 핵을 거의 완성해버렸지 않습니까? 한반도 평화에 사실은 완벽한 해소에 기여한 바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북한의 비핵화, 한반도의 완벽한 평화 정착을 위한 첫 걸음이라 생각하고 문재인 정부가 확실한 인식을 가지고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